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저의 벽이랑 <clears throat> 뭐지? 옷장을 칠을 했는데 제가 흙으로 칠을 했어요. 짜자잔. 흙을 가져와서 <laughs> 칠을 했는데 와, 진짜 멋있어요. 한번 보십시오. 짜잔. 3D, 3D 됐어요. 이거 저의 옷장이고 짱 멋있다. 짜잔. 여기 저의 벽인데 여기 어떻게 할지 아직 고민 중이에요. 똑같이 할 건지 아니면 다르게 할 건지 아직 모르겠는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짜잔. 이렇게 손으로 했어요. 이렇게 차가차가차가차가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멋있다. 제가 봐도 멋있어요. 짜잔. 우. 와. 아, 엄청 모르겠어요. 진짜 3D 같아요. 3D. 오케이. 이렇게 위에서 보면 진짜 멋있어요.